듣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어, 성악, 성악은 이제 먼저 시낭송 먼저 하시죠. 예, 시낭송 먼저 하고 성악을 나중에 하겠습니다. 근데 예, 한 곡을 원래 부르는데요. 여러분들의 에, 여러 같은 그
제가 오늘 낭송할 시는 박두진의 청산도입니다. 이 청산도라는 시는 해방 직후에 발표가 되었는데요. 해방은 됐지만 어, 사회적인 어둠 그런 속에서, 혼란 속에서 밝은 미래에 대한 열망과 기다림이 담겨있는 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시의 해석은 감상하신 여러분들 각자의 영역입니다. 그리고 아울러 서울외대 에이엠피 과정 개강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청산도, 박두진. 산아, 우뚝 솟은 푸른 산아, 철철철 흐르듯 짙푸른 산아, 숱한 나무들 무성히 무성히 우거진 산마루에 금빛 기름진 햇살은 내려오고 둥둥 산을 넘어 흰구름 건넌 자리 씻기는 하늘, 사슴도 안 오고 바람도 안 불고 너머골 골짜기서 울어오는 뻐꾸기. 산아, 푸른 산아, 내 가슴 향기로운 풀밭에 엎드리면 나는 가슴이 울어라. 흐르는 골짜기 스며드는 물소리에 내사 줄줄줄 가슴이 울어라. 아득히 가버린 것 잊어버린 하늘과 아른아른 오지 않는 보고 싶은 하늘에 어쩌면 만나도 질 보리고운 사람이 난 혼자 그리워라. 가슴으로 그리워라. 티끌 부는 세상에도 벌레 같은 세상에도 눈 맑은 가슴 맑은 보고 지운 나의 사람. 달밤이나 새벽녘 홀로 서서 눈물 어릴 보리고운 나의 사람. 달 가고 밤 가고 눈물도 가고 튀어올 밝은 하늘 빛난 아침 이르면 향기로운 이슬밭 푸른 언덕을 총총총 달려도 와줄 보리고운 나의 사람. 푸른 산 한나절 구름은 가고 골 넘어 골 넘어 뻐꾸기는 우는데 눈에 어려 흘러가는 물결 같은 사람 속 아우성쳐 흘러가는 물결 같은 사람 속에 난 그리노라. 너만 그리노라. 혼자서 철도 없이 난 너만 그리노라.
안 풀었어요?
Mio라는 말은 사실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바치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정말 사랑하는 여인에게 내가 힘들고 어려운 순간 있지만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다면 내 인생은 정말 찬란히 꽃이 필 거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하는 노래가 바로 오 나의 태양입니다. 여러분께 O Sole Mio 들려드리겠습니다. 볼륨 조금만 더 올려주십시오. 마이크 최대한 더, 더 올리시면 됐습니다.
Che bella cosa una giornata 'e sole, n'aria serena dopo una tempesta, e l'aria fresca pare già una festa. Che bella cosa la giornata 'e sole. Ma tu sole, io bella in lei, o sole mio, stai pronte a te, o sole, o sole mio, stai pronte a te, stai na pronte a te. O 맑은 여러분 정말 반가워요. 힘들고 어려운 우리의 시간들 함께한 이 순간 마주 잡은 두 손이 희망과 행복으로 이끌어가리. Ma tu sole, io bella in lei, o sole mio, stai pronte a te, o sole, o sole mio, stai pronte a te, stai na pronte a te.
오월 십오일 날 엠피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 꼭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졸업 음악회를 하는 데는 이 대한민국에서 저희 서울외대밖에 없습니다. 어, 수료식 때. 근데 뭐 이 맨 처음에 이제 이 에이엠피를 시작할 때 우광식 그 우리 석좌 교수님이 좋은 교수님들이 나와서 강의를 해주시는데 그 잘 새겨서 우리나라의 귀한 역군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고요. 이제 그, 어, 입학식을 좀 간단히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신 분들 계시고 그러기 때문에 어, 제가, 어, 이 선언하고 이렇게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울외대 에이엠피 제오 기 입학식을, 어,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어, 내빈을 우선 잠깐 소개 올리겠습니다. 지금 그 우리, 어, 재단 이사장님이신 김영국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우리 이제 그 학위 과정이 있고 비학위 과정이 있는데 비학위 과정에 이제 그, 어, 부원장을 맡고 계시는 장대순 교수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어, 어, 우광식 박사님이 이제 맨 처음에 시작하셨는데 이제 그 제 잠깐 나가신 것 같습니다. 석좌 교수님 우광식 그 박사님 잠깐 나가신 이따 좀 다른 건 안 하고요.
국민은행 있겠습니다. 일어나셔서 뭐
국회 경례만 하고 이렇게 에, 국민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동 차렷 국기대한 경례 바로 어, 이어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생략하겠습니다. 다음 우리 그, 어, 김영국 이사장님의 그 격려사가 있으시겠습니다.
아, 우리 엠피 과정 여러분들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저희 그 서울외대는 한국외대하고 많이 여러분도 혼동을 하실 겁니다. 아, 한 이십여 년 전에 이 학교를 설립하기 위해서 어, 지금 총장하고 계시는 윤행수 총장하고 같이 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세월이 많이 지났습니다. 여러분들 그 대학원 대학교라 그러면 좀 생소하실 텐데 에, 우리나라의 그 교육 시스템이 크게 에, 대학교가 세 개로 어, 분류가 됩니다. 하나는 사 년제 대학이 있고 이 년제 전문대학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학원만 있는 대학원 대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울외대는 석사학위만 주는 그런 대학원 대학교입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 대학은 영어, 중국어, 일어의 동시 통번역 석사를 이 년 과정으로, 석사가 이 년이니까요. 이 년 과정으로 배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에, 저희가 이제 한국 외대를 많이 이, 통, 통번역하면 알고 계십니다만은 아, 최근에는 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비롯해서 수반들이 오게 되면 저희 학교 교수들하고 학생들이 거의 전담을 해서 통번역을 맡고 있을 정도로 저희가 많이 성장을 했고, 또 통번역에 계산 실적 기준으로 하게 되면 이미 한국 외제를 저희가 제쳤습니다. 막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좀 생소하시겠지만 저희 학교가 그 분야에 관해서는 상당한 발전을 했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 장, 장시간 말씀드리고 싶지 않습니다만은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이 에이엠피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영과 혼과 육이 제대로 회복을 해서 대인관계라든가 기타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런 일들에 어떠한 역경이 오더라도 잘 대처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계기가 마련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어찌됐든 이러한 훌륭한 프로그램을 이렇게 마련해 주신 김시화 교수님, 그리고 또 우광식 박사님 오늘 들어오셨습니다마는 그 몇 분의 그 헌신적인 그러한 노력을 통해서 이러한 과정이 앞으로도 많이 발전을 해서 호평을 받을 수 있기를 개인적으로 저희 학교를 대표해서 기대하는 바가 큽니다. 마, 끝으로 저희 학교는 아직 안 와보셨겠지만 양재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옆에 이천 평 정도를 지금 증축을 하고 있는데 저희 여러 가지 문제로 아직 완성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관계로 롯데호텔과 접촉을 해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 여기에 모시게 됐습니다. 마, 가을 학기부터는 우리 학교가 완공이 되면 좀 더 쾌적한 환경 속에서 여러분들을 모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최원철 교수님 훌륭한 강의, 또 오늘 김미경 국장님, 그리고 허양 교수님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번 토요일 날 또 저희 학교에 음악과정 학생들과 교수님들이 같이 하는 음악회가 있습니다. 또 오월 십오일 날은 우리 그 다양한 비학위 과정에 아주 재미있으신 그 교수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판소리도 있고 뭐 이 여러 가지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뭐 이 과정을 이렇게 보면서 제 자신은 뭐 저는 경영학을 전공했습니다만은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여러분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 개인적인 발전이 많이 있으시기를 바라면서 이것으로서 인사말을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 김영국 이사장님의 좋은 격려 말씀 감사합니다. 어, 다음은 우리 그 박노현 그 사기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이제 우리 오기인데 이제 직전 회장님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잘 뭐, 어, 경험담 좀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박수 좀 보내주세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서울외대 사기회장 박노연입니다. 불과 서너 달 전에 사기 수료식을 하면서 그 교수님들한테 인사를 드렸는데, 오늘 같은 자리에 사 차 혁명과정 우리 오기 여러분들 입학을 축하드리고 있어서 매우, 매우 기쁘게 그지없습니다. 아울러 사기 원우회들은 모두가 우리 오기 여러분들이 그 어느 기수보다도 더 반갑게 맞이하며 입학을 축하드림을 원우로 대표하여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것은 상당한 용기의 결정과 에너지를 요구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이에 성공과 실패는 함께 공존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것을 주저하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로 오늘 서울외대 사 차 혁명과정에 용기 있게 첫걸음을 내줘준 오기 여러분께 열정과 에너지에 큰 박수를 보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의 시작과 시작에 동문회장을 비롯한 동문 선배님, 또 우리 동문 우리 원우들 힘을 보탤 것입니다. 서울외대 성장과 발전을 위해 노력을 함께해 주시기를 여러 오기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전진하고 있으며 항상 변화를 해내는 사 차 혁명과정 오기 여러분들의 입학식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대외적으로 불안한 가정과 걱정이 많은 시기입니다. 서울외대 동문회원 모두 가정의 편안함과 건강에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 시간은 그 우리 오기 그
네, 반갑습니다. 아, 한국외대 오 기, 에이엠피 오 기 신입생입니다. 우리 선배님도 오시고 그 다음에 우리, 어, 교수님도 오시고, 어, 이게 축하해 주시는 자리 너무 감격스럽고 감동입니다. 어, 오늘 아침에, 어, 제가 일어났는데요. 어, 집사람이 바쁜 관계로 <laughs> 애들을 다 건사하고, 어, 이제 넥타이를 매려고 하는데 제가 갑자기 살이 많이 불어, 불어가지고 가슴 쪽에 이 단추가 두 개가 탁 떨어지는 거예요. 야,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살을 이제 좀 빼야 되는구나 라면서 이제 입어야 되는데요. 그래서 그거를 그냥 냅두면 집사람한테 혼날 것 같고요. 그래서 아, 이, 이걸 한번 꿰매보자. <laughs> 그래서, 어, 한번 이렇게 꿰매봤습니다. 군대 실력을 발휘해서. 그래서 꿰매면서, 아, 그래서 두 개를 단추에 가슴에 달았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제가 달면서 생각한 거는 우리 에이엠피 오기가 오늘 모임을 하는데요. 아, 제 가슴에 한 개, 두 개의 단추인데 한 개의 단추는 사랑을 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개의 단추는, 두 번째 단추는 우리 오기의 열정을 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가슴에 사랑과 열정들을 담아서 우리 오기, 아, 에이엠피 오기가 최고의 기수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예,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격려사 우리 학생사장님 고맙습니다.
이제 학교도 물러나고 제가 했던 일 다 물러나고 이제 쉬-, 쉬는 시간입니다. 아, 우리 엠피 과정은 천구백구십 년서부터, 아, 구십일 년서부터 서울대학교서부터 다 이제, 에, 해봤습니다. 우리 김시화 교수님처럼 이렇게 훌륭하게 이 과정을 끌고 가시는 분은 진짜 처음 봤습니다. 아, 올해 상반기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상당히 어렵죠. 지금 서울대학교는 에이엠피 과정이 캔슬됐습니다. 그리고 연세대학도 캔슬됐고요. 그리고 한양대가 열두 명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한양대 교수가 오늘 여기 올라오려다가 차가 퍼져가지고 연락 받으셨죠? 네, 차가 퍼져서 지금 못, 못 왔습니다만은 우리가 삼십 명? 네, 한 삼십 명 전후가 된다 그러니까 놀랍니다. 이걸 이 모든 공로는 우리 김시화 교수님입니다. 김시화 교수님한테 한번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 불편한 거 있으시면 아무 때나 얘기해 주시면은요. 어, 우리 김시화 교수님은 모든 거 처리하시고요. 어, 강의 부분이라든지 뭐 보충할 그런 내용들이 있으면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아까 소 우리 그 늦게 좀 저에서 시낭송가 우리 김미경 우리 시인님이고 어, 교수협의회 이제 그 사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교강협의회. 아, 인사 한번 드리세요. 예. 아까 그 시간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저희 지금은 이제 에, 지금 짧게 좀 광고 좀 드리겠습니다. 이제 커리큘럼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잠 말씀드리면요. 원래는 이제 그 저희 이 학교가 어, 두 가지 특색이 있어요. 해외 연수를 이제 그 중간에 이렇게 오, 오월 달에 사실 가야 되는데 코로나 정국 때문에 이제 그 해외 연수는 못 가고요. 국내 이제 그거는 이제 원우회가 이제 다음, 다음 다음 주 오월 칠일 날 준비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어, 이어서 이제 그 우리, 어, 우리 최원철 교수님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에, 우리 그 해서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의는 이제 어, 여러분들 영상 위주로 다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좀 들어주시고요. 어, 해서 우리 저하고 이제 인연이 돼서 이제 그 제가 이제 에, 그 국회에서도 많이 지금 그 요새 포럼이라든가 국회의원들 상대로 다 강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한양대 우리 그 특임 교수이신 최원철 에, 박사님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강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이 직관 사진 찍고 이렇게 하기 뭐해서 이제 순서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우리 내빈들도 죄송합니다만은 이따 조금 계시다가 끝난 다음에 사진을 같이 찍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제 저 현수막에서 한번 그래도 남겨야 되니까 지금 먼저 할까요? 어, 먼저 그러면 양해를 좀 구해주시면 먼저 사진을 한번 저기 촬영하고 강의를 듣.
한 시간 반인지 모르고 세 시간을 준비를 했다가 한 시간 반이 좀 넘었는데 시간이 제약이 됐다고 그러는데 제 강의 듣던 분들이 밤새, 밤새도록 들어도 된다고 했는데 장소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일 것 같고 아마 한 시간, 그 교재는 그냥 참고용으로 제가 조금 중요한 것만 넣어놓은 거니까요. 필기를 굳이 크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한 시간 동안 한 삼백 페이지 정도 하고 그 동영상을 좀 보여드릴 텐데 지금부터 그 제가 이렇게 쭉 한 게.